시골의 아침이 밝았습니다. 저 멀리 산이 아름답네요. 뭐 모든 게 아름답진 않지만 오늘은 포도밭에 서서 말도 꼬이네. 포도밭에서 사용할 비료를 날려야 됩니다. 또 내년 한 해 농사를 준비하는 거죠. 빨리 준비하는 건가? 모르겠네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이따가 보시면 압니다, 뭔지. 작업하러 갈아 신었습니다. 도시에서 신던 운동화를 벗어던지고 시골에서 일할 때 신는 작업화를 바꾸었습니다. 시골에서 빡세게 일하고 나약해진 마음을 바로잡고 계속 나약하고 싶긴 한데 <laughs> 그냥 나약하게 살면 안 되나? 하여튼 시골에서 빡세게 일하고 마음을 바로잡겠습니다. 강한 마음을 다시 되찾기 위해서 빡세게 일을 하겠습니다.
몰라, 이제 봐가지고. 또 내리지 마, 내리지 마. 나 이제 이거 무거운 거야.
아, 빡세라. 이제 포도밭에 가야 합니다. 포도밭에 가서 다시 내리고 비료포대를 밤마다 분배하고 뭐 그렇습니다. 이동합니다.
힘들다, 힘들어. 이제 퇴비를 옮깁니다. 이제 밭의 구역마다 퇴비도 날라야죠. 이게 계속 이제 이게 한 포대에 20kg인데 물이 먹어서 더 무겁네요. 지금 물이 먹어서 평소보다 더 무거운 퇴비 한 포대. 체감은 30kg 같은데 <laughs> 이거를 세트로 지금 두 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. 밭에 비료를 배분했습니다. 아직 한참 멀었네요. 왜냐면 밭이 이렇게 크거든요. 아직 까마득합니다. 아, 반도 못한 것 같은데. 에휴, 또 한 마리 더 해야겠네. 갑시다. 저는 점점 죽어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오전 작업이 끝났습니다. 아, 처음에 너무 힘들었는데 오랜만에 일을 하니까 그 뒤로 좀 할만한데 강액 기운이 있다 보니까 뭐 컨디션이 좋지 않다 보니 좀 힘들긴 하네요. 지금 집에 가야 되는데 낮에 갈라니 좀 힘드네. 저녁에 가야 되나. 그리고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, 저희 농장에서 포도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감도 합니다. 또 여기 곶감밭에 있고 반건시 곶감 나오면 공지하겠습니다. 많이 주문해 주세요.
집에 갑니다. 이제 가을이 무르익었네요.
안성 가서 치킨 먹으려.
쌀쌀합니다.
그러면은 1박 2일 못 볼 텐데?
쌀쌀해.
아, 그냥 집에 가자.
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
아, 엄마, 아빠.
안녕.
잠깐만, 아빠.
그리고 시골 여자 만나면 도망가세요. 아니면 시골 여자랑 결혼하면 개고생하니까요. 아시겠죠, 여러분?
몰라요.
오케이? 도망가세요.
시골 여자를 피하는 법.
도망가자!
<laughs>
먼저 여자 만나면 어디 고향 어딘지 출신부터 물어보세요. 네.